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을 알려드리는 여행고수입니다. 겨울이라 캠핑이 어려운 시기지만 이럴 때도 가볼 만한 캠핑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천에 있는 글램파크 캠핑장인데요. 이름은 캠핑장이지만 실제로는 독립 형태의 테마형 숙소 형태입니다. 때문에 겨울에도 춥지 않으며 장비를 보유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좋네요. 주변 볼거리로는 백운계곡과 주변 산책로가 있으며 경관도 이뻐서 사진 찍을 곳도 많습니다. 놀거리로는 사계절 온수 수영장과 어린이 방방이가 있습니다. 각 숙소 개별 화장실과 바베큐장이 있어 겨울에 캠핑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캠핑장은 유명산 라온 캠핑장인데요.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겨울 캠퍼분들을 위해서 타프와 우레탄창이 설치돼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아이들 놀거리가 정말 많은 키즈 캠핑장이라는 점도 너무 좋은데요. 사계절 썰매장도 있으며 농구대와 방방이, 작지만 짚라인도 있습니다. 클라이밍 체험장이 있는 것도 색다르네요. 글램핑에 가까운 이지 캠핑 사이트도 있어 장비가 부담되는 분들은 최소한의 준비로 겨울 캠핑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화장실, 샤워장, 개수대 깨끗하며 주변 경치와 공기도 참 좋으며 겨울에도 비교적 쉽게 캠핑이 가능한 라온 캠핑장을 동계 캠핑장으로 추천합니다. 마지막 추천 동계 캠핑장은 춘천 박사마을 글램핑장인데요. 이곳은 글램핑장이라서 겨울에도 캠핑하기 좋으며 잔디가 참 넓은 것이 특징인 곳입니다. 산책길도 너무 이쁘죠. 겨울 눈이라도 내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글램핑 시설은 깔끔하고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놀거리가 작은 놀이터밖에 없지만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주변 관광지가 많기 때문입니다. 소양강 스카이타워와 레일바이크, 애니메이션, 박물관 등 주변에 놀거리와 볼거리가 많기에 주변에서 놀다가 저녁에 이곳에서 캠핑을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겨울에도 좋은 캠핑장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겨울 춥지만 야외에서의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에는 다른 지역의 멋진 장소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립니다.